자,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잠깐 요약을 해보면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열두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쫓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십니다. 그리고 열두 제자들의 이름을 한 명 한 명 소개 후 예수님은 열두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 많은 가르침을 주신 후 세상으로 파송을 보내시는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보겠습니다. 일 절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예수님은 열두 제자의 스승이자 선생이자 리더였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혼자 사역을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자를 두셨고 제자들을 부르시고 함께 다니시며 제자들을 가르치고 키우셨습니다. 열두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며 예수님을 통해 수많은 기적과 병고침과 약한 자들을 돕고 귀신 들린 자들을 치료해주는 모습을 보며 예수님의 리더십을 배우게 됩니다. 그런 예수님이 그들을 불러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시는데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십니다. 이 권능은 예수님이 열두 제자들을 부르고 데리고 다니시면서 팔 장부터, 마태복음 팔 장부터 오늘 본문에까지 제자를 부르는 장면까지 예수님의 권능을 보여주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부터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삼 절에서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리라. 백부장 하인이 아파서 예수님께 찾아왔지만 예수님이 직접 가지 않고 너의 믿음이 너무나 좋아서 말로써 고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십사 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십오 절이요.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 들더라. 십육 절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여기 보시면 앞에서 사람들을 고쳐주는 장면과 귀신들을 내쫓는 장면을 많이 데리고 왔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그 많이 데리고 온 귀신 들린 자들과 병든 자들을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쫓아내고 있는 것을, 병든 자들을 고치고 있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팔 장 이십칠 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떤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다가 예수님이 제자들이 바람과 파도에 휩쓸려 죽으려고 할 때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믿음 없는 것들을 하면서 말씀을 하십니다. 바람도 잠재워주고 파도도 잠재워주는 이 말씀으로 잠재웠기에 그들이 놀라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팔 장 삼십일 절 보겠습니다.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 주소서 하니, 그것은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에서는 군대라는 귀신의 이름으로 나오고 있고요. 그 수많은 귀신들이 돼지떼에 들어가 몰살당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침대 그 지붕 뚫고 내리는 장면, 그 장면을 보고 계시고요. 구 장 이십 절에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 장면은 혈루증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믿음으로 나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가는 길이 어디냐? 야이로 회당장의 딸을 살려주러 가는 장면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사 절 보시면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이 야이로의 회당장 딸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 소녀가 잔다, 그리고 이 소녀에게 일어나라 하시면서 이 소녀를 살리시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팔 장에서 구 장, 이 딱 두 장 사이에 많은 기적과 이적들을 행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 장에 넘어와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팔 장에서 구 절, 구 장 사이에 보여줬던 그 권능을 오늘 본문 일 절이요. 일 절에서 예수님이 열두 제자들에게 직접 주시고 파송을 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 사 절까지 쭉 보시면 이 절부터 제자의 이름이 한 명 한 명씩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 예수님의 권능을 모두 다 똑같이 받았지만 그들의 스타일에 맞게 예수님의 권능을 가지고 전도를 했을 거란 말입니다. 베드로라 하는 시몬은 반석이란 뜻을 가지고 있으며 열두 제자 중 가장 리더십이 있었으며 예수님이 앞에서도, 예수님 앞에서도 자신을 자기도 물 위를 걷게 해달라 예수님한테 말을 했고, 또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을 하면서 천국 열쇠를 선물 받기도 합니다. 한번 마태복음 십사 장하고 십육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이렇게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한 게 베드로였고 물 위를 걸은 제자도 베드로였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주님께 고백을 하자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주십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하지만 베드로는 나중에 또 배신을 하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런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다시 오늘 본문 일, 이 절로 가시면, 자, 베드로라는 시몬이 끝나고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그의 형제 요한이 나옵니다. 둘둘씩 묶어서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 베드로와 안드, 그의 형제 안드레가 나옵니다. 자, 안드레는 시몬과 형제로 말하면서 요한복음의 일 장 사십 절 그리고 육 장 팔 절에서 나오는데, 안드레는 이 복음서에 나올 때 예수님과 사람들을 연결시켜주는 역할로 나옵니다. 베드로를 예수님에게 연결을 시켜줬고요. 그리고 사람들 오병이어 때 사람들과 예수님 사이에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면서 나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가 시몬 베드로의 누구라? 형제 안드레라. 이 안드레가 사십일 절에 그가 먼저, 사십일 절이요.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그가 먼저 안드레가 시몬 베드로에게 찾아가 우리가 예수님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가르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또한 요한복음 육 장 팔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병이어 중에 하나의 장면인데요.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구 절에서 여기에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니까? 하면서 예수님에게 사람들과 연결할 수 있는 오병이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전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오늘 본문 말씀. 그 다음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는 야곱과 같은 뜻의 이름으로 발 뒤꿈치를 잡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요한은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라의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가장 먼저 순교를 당하고 요한과 야고보는 우레와 같은 형제라는 말을 예수님에게 듣기도 합니다.
하지만 요한은 끝에 가면 예수님께 사랑받는 제자로 성경에 기록이 되면서 요한복음을 기록도 하게 됩니다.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요한복음, 사도행전 한 절씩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칠 절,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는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이 절에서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말씀하면서 가장 먼저 순교를 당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오늘 본문 삼 절 보겠습니다. 십삼 장 삼 절이요. 빌립과 바돌로매 이렇게 또 두 명씩 나와요. 도마와 세리마태 이렇게 두 명씩 묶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빌립과 바돌로매, 빌립은 말을 사랑하는 자로 해석이 되고요. 바돌로매는 돌로메의 아들이라는 이름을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빌립은 오병이어 때 예수님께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다 물어보고 또한 예수님께 직접 아버지를 보여달라 말을 하는 현실적인 제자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과 십사 절, 십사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 절에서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현실을 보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사 장 팔 절에서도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라고 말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오늘 삼 절이요. 자, 그렇게 바돌로매는 나다니엘로도 불렀으며 예수님이 이 나다니엘을 보시며 간사한 것이 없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칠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다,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간사한 것이 없는 제자로서 우리 바돌로매가 소개되고 있고요. 자, 그 뒤를 도마와 세리마태가 잇고 있는데요. 도마와 세리마태는, 도마는 디두모라도 불리고 쌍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마태는 레위라고 불리었으며 레위는 뜻이 연결되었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고, 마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리였던 마태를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으로 마태라는 이름을 바꾸고 이 마태복음이라는 책도 썼습니다. 성경을 썼습니다. 도마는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을 만져야 내가 믿겠다 말을 하고 예수님을 만져 믿음을 다진 자였으며, 마태는 아까 말씀드린 세리, 세리였다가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모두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그리고 세베, 어, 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앞에 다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어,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이름이 같았어요. 그래서 이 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작은 야고보라고 불렀습니다. 작은 야고보라고 부르는 장면을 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서는 어, 유, 야고보를 유다라고 불리우지만 그 뜻은 이 유다라고 불렀을 때 찬양을 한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왜 가룟 유다랑 이 유다를 비교를 했냐면은 같은 찬양이라는 뜻이 헷갈리지 않게 지역의 이름을 붙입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 자고 그냥 유다로 불린 자가 알패오의 아들 어, 다대오, 다대오로 불리고 있다는 것이죠. 자, 사도행전에서 야고보의 아들 유다로 불리우고 있으며 그의 뜻은 찬양이라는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시요. 배반한 보겠습니다. 다대오의 알패오의 아들 유다, 마가복음과 요한복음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 절 보시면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여기서 작은 야고보라고 부른 것처럼 야고보가 두 명이 있었어요. 그런데 야고보를 또 비교하기 위해서 작은 야고보라고 부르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 가룟이 아닌 유다, 유다도 두 명으로 표현하지만 가룟인이 아닌 유다라고 그냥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십육 절 보시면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이렇게 유다가 두 명이지만 가롯이 붙으면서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파는 유다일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나나인 시몬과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입니다. 시몬은 열심당원으로 불렸으며 성경에서 그가 직접 대화하는 장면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가룟 유다는 모두가 아는 예수님을 판 유다입니다. 앞서 가룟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역을 의미하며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 넘긴 자입니다. 자, 오늘 이제 제목을 띄워주십시오.
저는 오늘 본문을 준비하면서 은혜 받은 내용은 오늘 제목처럼 리더의 중요성입니다. 저는 지난 한 주 목히, 목회자 세미나를 참석했었습니다. 목회자 세미나의 주일 예배가 끝나고 스텝으로 먼저 참석을 했죠. 목회자 세미나에 참석한 목사님들을 비롯해 여러 많은 사모님들도 오셨고 전도사님들도 오셨고 간사님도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스태프들까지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자신의 리더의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여러 목사님들의 성격이 다르듯이 오늘 본문에서도 열두 제자의 성격이 모두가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리더가 누구였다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리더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목회자의 리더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리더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성향을 품고 각자의 성격과 각자의 환경과 그리고 각자의 사명 속에서 리더의 색깔이 달라지고 리더의 중요성이 달라지고 리더의 중요성이 새롭게 나타나기도 시작합니다. 열두 제자들도 예수님한테 똑같은 권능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권능을 받고 그들이 사역으로 나갔을 때는 분명히 자신들만의 리더의 색깔을 가지고 사역을 했을 거란 말입니다. 예수님이 리더였지만 각 자신에게 맞는 리더십으로 제자들을 키웠으며 자신에게 맞는 사명에 맞게, 그들의 사명에 맞게 리더로서의 사역을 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목사님의 리더십에 따라 각 교회의 선교 방향이 정해진다는 것입니다. 어느 교회는 선교를 우선시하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교회는 우리 교회가 지역 발전에 도움이 되는 교회가 되었으면서 하면서 지역 발전에 우선순위에 두는 목사님도 계십니다. 그리고 또 어느 교회는 전도가 우선시돼야 한다면서 전도를 우선시하는 교회도 있고요. 어느 교회는 노숙인들을 우선시하는 노숙인들을 우선 먼저 해야 된다는 그런 리더도 있습니다. 각자 예수님을 리더로 모시고 있지만 교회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성향에 따라서 추구하는 것들이 다르게 교회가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리더십을 따르고 있지만 리더의 성향에 따라서 그 리더십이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모두 다 똑같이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잘못 가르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가룟 유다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팔아서 장사를 하는 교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리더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리더의 중요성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 단을 보십시오. 똑같이 밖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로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 들어가면 예수를 팔아서 본인이 예수다 말하면서 돈을 벌기 시작하고 자기가 권력을 취하기 시작하고 자기 뜻대로 자기만의 나라를 만들기 위한 이런 형편없는 리더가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리더의 중요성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교회에만 리더가 있을까요? 아닙니다. 각 가정에서의 리더가 있을 것이며 각 회사 직분에서도 리더가 있을 것이며 학교에서도 자기가 속해 있는 팀에서도 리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리더의 성향에 따라 팀이 바뀌고 그 리더의 성향에 따라 가정이 바뀌고 그 리더의 성향에 따라 학교의 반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각 가정의 리더가 예수를 믿지 않는 리더예요. 만약에 저를 믿고 다른 종교를 믿는 리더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멀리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각 환경의 리더가 폭력적이고 권력적인 리더면은 그 가정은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폭력에 찌들었고 권력에 찌들어서 다른 부, 잘 행복하게 자란 자들과 다른 또 성, 성향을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도박 중독이나 알코올 중독에 걸려있는 그런 가정환경에서 자란 아이들과 일반 사랑을 받고 자란 환경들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의 리더, 팀의 리더, 환경의 리더, 모든 리더 한 사람에 의해서 그 영향으로 다른 사람들까지 영향이 끼칠 수 있고 통째로 그 가정이 흔들어서 넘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처럼 리더의 중요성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리더의 중요성은 오늘 본문처럼 열두 제자들은 각자 자신의 성격과 성향이 달랐지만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예수님의 사랑, 그 본질, 그 근본, 그 리더를 가지고 자신의 성향대로 나가서 예수님의 삶을 전파하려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우리가 어딘가에 속해 있더라도 그 각자의 환경이 다르지 않습니까? 제가 우리 목사님하고 제가 사는 환경이 다르듯이, 그리고 제가 일하는 곳과 우리 사모님이 일하는 환경이 다르듯이 그 환경 속에서 내가 리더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리더가 그 리더에게 영향을 받는 수많은 팀원들이 있고 분명히 어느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우리가 리더로서 어떤 모습을 보여줘, 보여줘야 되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우리가 보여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보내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될 수도 있고, 그들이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도 팀장님처럼, 나도 목사님처럼, 나도 누구처럼 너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저도 믿어보고 싶다라는 말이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는 우리가 리더로서 살아갈 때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리더가 예수 그리스도이구나, 이 마음을 다짐하면서 내가 예수님 앞에서 받은 이 리더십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보여줘야겠다 하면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생명나무에 핀 웃음꽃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네.
어, 어, 제가 세미나 사진을 준비했어요. 세미나 사진 보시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세미나 사진 첫날부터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세미나 가서 처음 하는 세미나예요. 자, 한번 보시면, 네, 큰 화면으로 보여주세요. 제가 스텝으로 참여하지 않았습니까? 자, 첫날에 이 수많은 어, 간식을 싣고 차에 싣고 떠납니다. 자, 떠났습니다. 쭉 떠납니다. 거기 가니까 감사하게 어, 슬기가 갔다 오라고 스타벅스 쿠폰을 준 거예요. 근데 때마침 스타벅스가 <laughs> 거기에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 너무 좋다. 이, 어떻게 알고 줬냐 이렇게 하면서 제가 스타벅스 커피를 아, 먹겠다고 그러면서 딱 스타벅스를 찍어서 보내줬습니다. 자, 가자마자 딱 첫 배경 울산바위입니다. 울산바위가 스태프들은 또 어, 좋은 환경에서 일하라고 울산바위가 보이는 이런 숙소를 저희에게 줬습니다. 다음이요. 이런 숙소가 딱 보이는 거예요. 저희 이 숙소 앞에서 찍은 거예요, 제가. 자, 다음이요. 자, 이제 일하러 갑니다. 이 수많은 좌석 엄청 넓었습니다. 이 넓은 좌석을 저희가 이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진짜 넓죠? 이게 가서 보면 엄청 넓어요. 진짜 넓고 이 수많은 자리에, 자, 여기 보시면 수고하신 분들 김덕현 목사 딱 여기 네 명 나오거든요. 네 명이 이 수많은 사람들을 케어합니다. 이 스텝 네 명이 저희 지방에 다 갔어요. 저희 지방에서도 네 명만 뽑아서 저희 이게 판타스틱 포라고 불러갖고 저희 네 명이 가서 일을 합니다. 자, 사백십 호를 받았고요. 제 침대예요. 이게 이제 우리 그 옆에 좋은법 교회 강신호 목사님이고 제가 여기 쓰고, 그리고 그 목사님, 저희 이제 리더 목사님이 여기 쓰시고 전도사님은 바닥에서 <laughs> 그냥 잤습니다. 어쩔 수 없었어요. 자, 자, 목회자 세미나. 자, 우리가 이 요번에는 목회를 다시 그리다인데 에이아이를 이용한 목회의 세미나였습니다. 자, 뒤쪽 보시면 이렇게 일정이 가득 차 있어요. 이 일정을 저희 스태프들이 이제 편하게 들을 수 있게 다 이제 진행하는 과정입니다.
열두 시 오십오 분 이거, 이것까지 찍었습니다. 새벽 한 시 오 분 전이죠. 이때까지 우리가 이렇게 일을 하고 있었다는 걸 <laughs> 찍고 알려주기 위해서 열두 시 오십오 분까지 저희가 이 일을 마지막으로 해서 한 시 반쯤에 잠이 들었습니다. 자, 다음날 아까 보이시죠? 스타벅스. 스타벅스 커피를 사서 스타벅스를 이제 딱 이렇게 노트북을 켜고 이제 사람을 맞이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장면입니다. 목회자 세미나 이렇게 현수막도 설치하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 전도사님이에요. 정말 많은 일을 했어요. 이 전도사님이 정말 많은 일을 하고 영국 유학파 출신으로서 수많은 일들을 많이 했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에이아이를 다시 그리다라는 목회잖아요. 제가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없앴어요. 전도사님을. 자, 앞에 거 다시 보여주세요. 자, 에이, 여기 보이시죠? 이게 원본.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없앴습니다. 이런 거를 또 배웠습니다. 자, 다음. 자, 스태프라고 해서 큐알이 보입니다. 이 큐알을 가지고 이번에 다 사용했어요. 출석 체크도 큐알로 하고, 어, 밥 먹을 때도 큐알로 찍고 누가 먹, 몇 명이 먹었는지 다 할 수 있게끔, 그리고 보물찾기도 이 큐알로 다 찍었습니다. 모든 게 다 큐알로 진행됐어요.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큐알로 모든 세미나를 다 진행했습니다. 자, 간식 세팅을 했습니다. 이런 거를 다 한 거예요. 저희 스텝이 나와서. 이제 여기 하나만 했지만 저 앞에 앞문도 있고 이건 제 담당. 이렇게 간식 세팅을 했고요. 이렇게 또 다 모여서 이렇게 닭도 먹고 기도도 하고 어떻게 지냈는지 얘기합니다. 이런 거 심부름 가는 거를 다 저희 스텝이 한 거예요. 그래서 다 갖다가 사서 이렇게 드리고, 자, 소나무숲 보물찾기를 한 거예요. 여기다가 큐알 이런 카드를 이렇게 저희가 만들었어요. 큐알만 나오게, 이렇게 큐알만 나오게. 그래서 요런 데다가 다 이렇게 매달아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와서 카메라만 대면 보물찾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물찾기를 다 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자, 이런 데다가 저희가 이제 숨겨놓은 거예요. 제가 숨겨놓은 장소예요. 이렇게, 이렇게 숨겨놨습니다. 그래서 큐알만 찍으면 보물찾기가 진행되는 그런 에이아이의 목회의 세미나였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배운 걸 리튼이라는 챗지피티 오 점 영. 저도 잠깐 들어가서 배웠는데, 그래서 저 리튼을 쓰고 있습니다. 이 리튼이 챗지피티 오 점 영은 원래 유료로 사용하는데 이 사이트에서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이 사이트 들어가서 요거 하나를 배워서 왔습니다. 자, 다음이요. 아, 제가 너무 피곤했어요. <laughs> 지금 피곤해서 제가 이렇게 졸고 있는 모습을 우리 옆에 간사님이 저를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스타벅스 커피를 마시면서 졸고 있는 모습을 찍어줬습니다. 자, 이 수많은 사람들이, 목사님들, 뭐 간사님들, 전도사님들이 다 이렇게 일제히 보고 있다가 다음에 어떤 행동을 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시에 뭘 하고 있어요?
다 핸드폰을 들고 큐알을 찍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큐알을 찍으면 와이파이가 찍히고, 이 큐알을 찍으면 퀴즈가 나가고, 이 큐알을 찍으면 강사님의 세미나 프로그램이 돌아가게끔 모든 것이 큐알로 진행되게끔 만들었어요. 그래서 반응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 셋째 날 점심에는 지방별로 모여서 식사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모여서 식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날 간식입니다. 마지막 날 간식, 요 주스와 컵가위를 준비해서 저희가 또 나눠주고 있고요. 자, 마지막, 마지막 날은 그 목사님들이 거의 반이 빠져나가요. 그 반이 이제 수요 예배 못 드린다고 해서 반이 빠져나가서 누가 썼던, 목사님이 썼던 호텔이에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 저는 호텔 가서 욕조에 좀 몸을 녹여야겠습니다. 너무 피곤합니다. 그래서 그 호텔 키를 받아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욕조에 물을 받아서 제가 그날은 피로를 풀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저희 스태프들은 마지막 날 하고 제가 너무 힘들다, 찡찡댔습니다. 하루 더 묵게 해달라, 우리도 쉬게 해달라. 그래서 하루 더 연장을 했습니다. 스태프들만. 그래서 저는 하루 더 있다가 이렇게 오징어 순대와 이제 자유시간, 자유시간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저의 자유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자유시간이 끝나고 이런 울산바위를 정말로 평안하게 사진을 찍고 마지막에 아침 식사를 하고 올라온 장면입니다. 모두가 리더였어요. 근데 이 리더들도 다 똑같이 뭐라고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는 리더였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